연습해보자. 1번 오른쪽 그림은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래프가 4점을 지난다. Y좌표가 같은 BC 거리가 얼마다? 4일 때 사다리꼴에 대한 넓이를 구하시오 라고 했거든. 한번 볼게요. 얘는 사다리꼴이야. 근데 사다리꼴 중에서 어떤 사다리꼴이야? 얘는 축이 뭐야? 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거든. 그렇기 때문에 좌우의 길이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BC 사이의 거리가 4라고 했기 때문에 요 간격이 얼마씩이란 얘기야? 2씩이란 뜻이야. 알겠니? 이해됐어? 그러면 봐봐. 이때의 x값이 얼마란 얘기야? 2란 뜻이야. X가 2일 때 y값 여기 y값이 얼마란 뜻이야? 여기가 마이너스 4란 뜻이야. 2를 대입했을 때 그때의 y값이 얼마가 돼? 여기다 x에다 2를 대입하면 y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우리가 사다리꼴에 대한 넓이는 어떻게 구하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지? 그럼 높이, 아니 윗변이 얼마야? 윗변 여기, 윗변 여기죠? 여기 길이가 얼마야? 2가 되겠네. 그 다음 아랫변 여기 길이가 얼마가 돼? 4가 되겠죠? 그 다음 높이는 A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니까 길이가 얼마가 되겠어? 3이 되겠지? 나누기 2. 즉 2 더하기 4는 6이죠? 6을 2로 나누니까 3이야. 그래서 답은 9가 되겠다. 알겠어? 그 다음에 두 번째, 2차 함수 주어진 그래프의 꼭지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 우리가 위에 있다는 말 많이 들어봤을 거야. 선상에 있다. 즉 그 좌표를 저 식에다 대입하면 성립한다. 그런 뜻이야. 그래서 2번에 2차 함수의 꼭지점이라고 했거든. 꼭지점의 좌표 한번 읽어볼까? 얼마야? 2p, 마이너스 3p의 제곱이야. 알겠니? 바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꼭지점의 좌표는 2p, 마이너스 3p의 제곱이야. 그럼 얘를 이 직선에 대입을 하는 거야. Y 대신에 얼마를? 마이너스 3p의 제곱을 대입하고 마이너스 2분의 1 x 대신에 얼마를 대입하고 2p를 대입하고 빼기 4. 알았니? 보자. 그럼 정리를 조금 해볼게요. 마이너스 3p의 제곱, 얘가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p 마이너스 4가 되겠죠. 그럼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이길 원하니까 우변으로 이항을 할 거야, 모두 다. 그러면 3p의 제곱 마이너스 p 마이너스 4는 0이다 라고 쓸 수 있어요. 항이 3개짜리인 2차 방정식이야. 그러면 어렵지 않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죠. 3p와 p가 되겠고 4와 1이야. 그러면 빼기 더하기 이렇게 해야 마이너스 더해서 대각선끼리 곱해서 합이 마이너스 p가 되겠죠. 그러면 얘는 3p 빼기 4와 P 더하기 1은 0으로 인수분해가 돼. 그러면 0 되는 건 뭐야? P가 3p-4가 0 되는 것은 3p가 4가 되니까 p는 3분의 4 또는 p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1인데 이 중에서 양수인 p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3분의 4가 답이 되겠다. 다음 세 번째, 2차 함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였더니 이 함수와 완전히 포개졌다. 완전히 포개졌다는 것은 일치한다 그런 뜻이야. 일치한다. 이때 m 더하기 n의 값을 구하라. 우리 이거 아까 어떻게 했어? 봐봐. 뭐가 변하지 않았냐면 기본적인 모양은 변하지 않아. 평행이동을 통해서 봐봐. 주어진 도형이 이렇게 평행이동, X축이나 Y축으로 평행이동 한다고 해서 모양이 변하면 얘는 평행이동이라고 하지 않아요. 모양은 폭이라든가 이 모양은 똑같이 유지가 돼야 평행이동이야. 그러면 뭘 가지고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라고 했다? 꼭지점. 알겠니? 꼭지점의 좌표를 가지고, 그래서 위에 있는 식 꼭지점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Y는 마이너스 3 괄호 x제곱 얼마니? 마이너스 4x 이렇게 돼야 되겠지? 괄호 닫고 마이너스 5. 얼마 있어야 돼? 얘를 2로 나눈 다음 제곱하니까 4가 되겠지? 다시 4를 빼주고, 그렇다면 마이너스 3 x 빼기 2의 제곱이 되고 얘가 밖으로 나오면 얼마로 나와? 마이너스 3과 곱해지니까 12가 되는데 12에서 5를 빼니까 7이 돼요. 따라서 이 처음에 주어진 2차 함수의 꼭지점의 좌표는 얼마가 돼? 2,7이야. 근데 이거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m만큼 이동한다고 했거든? 알겠니? 근데 그 결과가 얘랑 일치해. 그럼 얘는 꼭지점의 좌표 한번 얼마야? 얘는 0,5죠. 0,5야. 보인가요? 0,5인지? 그럼 2가 0이 됐다는 것은 m이 얼마란 얘기야? 그렇죠. 마이너스 2란 얘기죠. n도? 그렇죠. 알겠어? 7이 5가 됐다는 것은 마이너스 2만큼이야. 따라서 m 더하기 n이 얼마야? 마이너스 4가 되겠다. 꼭지점을 가지고 평행이동을 알아보는 게 가장 쉬워요. 다음 4번. 세 점을 지나는 2차 함수식 구하라. 뭐 이거는 우리가 아까 했네요. 사실은. 세 점 유일하게 쓰는 2차 함수식 뭐라고? 일반형이라고 해. 세 점이 주어졌을 때 쓰는 방법은 일반형 쓰겠다고 해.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놓고 각각을 대입하는 거야. 우리가 0이 많이 들어간 것부터 적을게요. A부터 적을게요. 0,2야. 2는 0 더하기 x에다 0 넣으면 0이야. 그럼 c가 돼. 즉 c가 얼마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예요. 알겠니?
2가 된다고. C가 얼마가 된다고요? 2가 된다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3과 3,5를 대입해 볼게요. y 대신에 3을 x 대신에 1을 대입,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이죠. 따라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2가 돼. 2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a 마이너스 b 2 이항하면 좌변으로 이항하면 빼기 2가 돼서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3,5를 대입하면 5는 3 대입하면 9a 더하기 3b 더하기 2가 돼서 즉 9a 더하기 3b가 얼마가 돼? 2가 이항되면 마이너스 2가 돼서 3이 되죠. 근데 다 3의 배수니까 3으로 약분하자. 3, 1은 3, 3, 1은 3, 3, 3, 9 이렇게 정리되겠네요. 그럼 얘를 가감법을 통해서 AB를 구해볼 건데 두 개를 더해야 되겠죠. 4a가 2가 되므로 a는 2분의 1이 되겠네. 그러면 b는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여기다 2분의 1 대입하면 2분의 1에서 얼마를 빼야 1이 돼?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따라서 답은 어떻게 돼? 2분의 1 x제곱 빼기 2분의 1 x 더하기 2라는 2차 함수식이 되겠다.